일. 테슬라 소식입니다. 임원들 주식 대량 매도, 내부 불안감 신호 포착. 십팔 일 전기차 매체 클린테크니카가 보도한 바에 의하면 톰 주 테슬라 부사장이 보유 주식 팔십이 퍼센트를 매도, 그리고 바이바브 타네자 테슬라 최고 재무 책임자, 로빈 데놈 테슬라 이사회 의장 또한 수백만 달러 규모의 주식을 지속적으로 처분해 논란이 일고 있다. 이러한 움직임은 내부자 거래 의혹까지 불러일으키며 시장의 우려를 키우고 있다. 그간 테슬라는 일론 머스크가 X와 정치 활동에 몰두하면서 전략적 방향성을 잃었다는 지적을 받아온 바 있기에 내부자들의 주식 매도는 테슬라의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을 반영하는 신호로 분석된다. 특히 블룸버그에 따르면 데논 의장은 이천이십 년부터 오억 오천팔백만 달러 규모의 주식을 매도했으며 한때 일론 머스크 씨이오의 오백오십억 달러 보상 패키지 승인을 도운 인물로 꼽힌다. 이러한 패턴은 테슬라 내부자들이 회사의 장기적 전망에 대해 회의적일 가능성을 시사한다. 테슬라의 핵심 프로젝트들도 차질을 빚고 있다. 에이아이 인베스트의 클라이드 모건은 완전 자율주행 소프트웨어가 여전히 규제 장벽에 부딪히고 있고 로보택시 생산 지연, 일론 머스크 씨이오의 인공지능 스타트업 로고 엑스에이아이 통합 역시 자원 배분 문제로 난항, 사이버트럭마저 보험 문제로 논란이 되고 있는 점을 테슬라의 어려움 징후로 꼽기도 했다. 여기에 공화당 주도의 의회가 탄소 크레딧 제도를 축소하면서 테슬라의 주요 수익원이 위협받는 추세다. 이러한 악재가 겹친 가운데 임원들의 주식 매도는 경영진 내부의 동요를 반영하는 신호로 해석된다. 이. 마이크로소프트 소식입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에이아이 비즈니스 에이전트가 기업용 에스더블유 대체할 것. 마이크로소프트가 전통적인 기업용 소프트웨어 시대의 종말을 선언했다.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서비스형 소프트웨어 기반 애플리케이션은 사라지고 인공지능 기반 비즈니스 에이전트가 그 자리를 차지할 것이라는 전망이다. 십팔 일 더 뉴스텍 등 외신에 따르면 MS 비즈니스 애플리케이션 플랫폼 담당 찰스 라만나 부사장은 최근 브이씨 펀드 매드로나의 팟캐스트에서 기존 비즈니스 애플리케이션은 이천삼십 년대의 메인프레임처럼 남게 될 것이라며 운영은 되겠지만 구시대의 유물로 전락할 것이라고 말했다. 라만나 부사장은 현재 기업용 에스더블유가 여전히 폼 기반 인터페이스, 정적인 워크플로우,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라는 수십 년 전 모델을 답습하고 있다고 지적했다. 그는 대체 개념으로 자연어 기반 동적 인터페이스, 목표 지향적 에이아이 에이전트, 에이아이 친화적 벡터 디비로 구성된 비즈니스 에이전트를 제시했다. 리만나 부사장은 앞으로 육부터 십팔 개월 안에 새로운 에스더블유 패턴이 정립되고 이천삼십 년이면 에이아이 기반 비즈니스 에이전트가 주류로 자리 잡을 것이라고 강조했다. 또 그는 부서 간 경계가 허물어지고 직원들은 에이아이 에이전트와 협업하는 범용 인력으로 변모할 것이라며 앞으로 모든 팀은 사람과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함께 구성하는 유기체가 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조직 구조 자체의 변화까지 예고한 것이다. 에이아이 전환 성공 조건으로는 예산 압박을 통한 혁신 유도, 모든 직원의 일상적 에이아이 활용, 다수 시도보다 핵심 프로젝트 집중을 꼽았다. 단순히 일부 기술팀에 국한하지 않고 전사적으로 확산해야 한다는 설명이다. 다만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앱을 완전히 대체할지 아니면 앱이 에이전트로 진화할지를 두고 논쟁이 이어지고 있다. 고객관계 관리, 전사적 자원관리와 같은 독립 애플리케이션은 점차 사라지고 데이터 저장소와 동적 상호작용 도구로 대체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온다.
라만나 부사장은 스타트업은 이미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핵심 멤버로 운영하고 있다며 확신이 설 때까지 기다린다면 너무 늦을 수 있다고 경고했다.
삼. 아마존 소식입니다. 데이터 센터 투자 천억 달러 돌파 국가 지디피보다 높다. 아마존의 데이터 센터 투자 규모가 확대되면서 국가 국내 총생산 수준에 도달했다. 십오일 아이티 매체 테크레이더에 따르면 아마존의 데이터 센터 투자 규모가 연간 천억 달러를 돌파하며 코스타리카 지디피 수준에 도달했다. 이는 룩셈부르크, 리투아니아 같은 국가들의 경제 규모보다도 큰 수준이다. 또한 해당 수치는 같은 기간 주요 경쟁업체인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메타가 데이터 센터에 투입한 금액을 넘어선다. 올해 일 분기 아마존 웹 서비스는 글로벌 클라우드 시장에서 삼십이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했다. 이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점유율인 이십삼 퍼센트와 구글의 십 퍼센트를 합친 것과 같은 수준이다. 이 기간 동안 에이더블유에스는 트레이니엄 이 프로세서를 활용해 엔비디아 대비 삼십부터 사십 퍼센트 가격 성능 우위를 확보했다. 또한 앤트로픽의 클로드 삼 점 칠 소넷과 메타의 라마 사 모델을 베드록 서비스에 추가했다. 지난 오월 아마존은 칠레의 새로운 클라우드 지역을 조성하기 위해 사십억 달러를 투자한다고 발표했다. 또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정책에 부응하기 위해 펜실베이니아에 이백억 달러, 노스캐롤라이나에 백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이다. 한편 아마존의 최근 분기 에이더블유에스 매출은 전년 대비 십칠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삼백구억 달러를 기록하며 전체 회사 매출을 십삼 퍼센트 끌어올렸다. 앤디 제시 아마존 최고 경영자는 인공지능 기술이 고객 경험, 혁신 속도, 운영 효율성, 비즈니스 성장 전반에 걸쳐 성과를 내고 있으며 앞으로가 더욱 기대된다고 말했다. 사. 구글 소식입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용 원전 짓는다 에스엠알로 전력 확보 경쟁 점화. 인공지능 시대에 폭증하는 전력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 구글이 소형 모듈 원자로 건설에 직접 나선다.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등 경쟁사들이 에스엠알 확보에 뛰어든 가운데 구글이 구체적인 건설 계획을 내놓으며 빅테크 기업들의 안정적인 전력원 확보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다. 구글은 십팔 일 소형 원전 개발사 카이로스 파워와 함께 미국 테네시주에 첨단 원자력 발전소를 건설한다고 밝혔다. 이는 구글이 지난해 시월 카이로스 파워와 체결한 에스엠알 전력 구매 협약의 첫 번째 구체적인 프로젝트다. 발전소는 테네시주 오크리지에 건설되며 이천삼십 년부터 가동을 시작해 인근 테네시 및 앨라배마주에 위치한 구글 데이터 센터에 무탄소 전력을 공급하게 된다. 발전소 개발은 카이로스 파워가 맡고 생산된 전력은 테네시밸리 전력청과의 장기 전력 구매 계약을 통해 구글에 공급되는 구조다. 이번에 건설되는 원전은 최대 삼십오만 가구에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오백 메가와트급 용량을 목표로 하는 대규모 계획의 첫 단계다. 아만다 피터슨 코리오 구글 글로벌 데이터 센터 에너지 책임자는 티브이에이 카이로스 파워와의 협력을 통해 혁신적인 원전 기술 배치를 가속화할 것이라며 성장하는 디지털 경제의 수요를 충족시키고 전력망에 탄소 없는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하도록 돕겠다고 밝혔다. 한편 구글을 비롯한 빅테크 기업들이 에스엠알에 주목하는 이유는 에이아이 기술 경쟁으로 데이터 센터의 규모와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기 때문이다. 에이아이 연산에 막대한 전력이 소모되면서 스물네 시간 안정적으로 대규모 전력을 생산할 수 있고 탄소 배출도 없는 에스엠알이 가장 현실적인 대안으로 떠오른 것이다. 경쟁사들의 움직임도 분주하다.
아마존은 지난해 버지니아주 에너지 기업 도미니언 에너지와 에스엠알 개발 계약을 체결했으며 MS 창업자 빌 게이츠는 일찌감치 이천팔 년 에스엠알 개발사 테라파워를 설립해 이 분야에 투자해왔다. 챗지피티 개발사인 오픈에이아이의 샘 올트먼 최고 경영자 역시 이천이십칠 년 가동을 목표로 하는 에스엠알 기업 오클로에 투자하는 등 에이아이 선두주자들 대부분이 원자력 에너지 확보에 사활을 걸고 있다.